써왔어요. 이렇게 좀.
어머 어머 어머.
아.
귀엽다.
아, 이거 그럼 한국에서부터 벌써 이거 다 써간 거네.
하나, 둘, 셋. 어.
어, 어디 갔어?
어?
진짜 어디 갔지?
어?
아, 너무 미안했어요.
꽃이 어딨지?
진짜.
아, 이때구나.
꽃 찾아 산말리네. 완전 꽃 찾아 산말리. 아, this, this one. 보라색은 백 퍼센트 좋아요.
진짜. 맞아, 맞아. 진짜 그래서 너무 미안했어.
아.
어, 이때도 준비하느라고.
화장실 밖에 있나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음. 보여? 이렇게. 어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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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봐, 봤어. 랑 했어, 랑 했어.
한 번은
그래서 제가 이걸 준비해왔어요. 이렇게 입고 고백할
그 결혼 사진이죠?
네, 맞아요. 결혼 사진.
앞뒤로 뒤에 또 이제 사랑해.
아, 뭐 그냥 아들처럼 투덜투덜해도 엄청 준비하셨네.
되게 이거 우리지.
어, 사진 뭐야? 아. 그건 내가 하는 거잖아.
그래.
아, 감동이야.
아이고. 이번 여행은 우리 부부가 정말 서로를 완벽하게 알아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
그래, 앞으로 또 모르는 모습들을 살면서 또 보게 되겠지. 하지만 이 말레이시아 페낭 사람들처럼 서로를 인정해주면서 맞춰가면서 아, 정말 생각지 못한, 아, 이래서 이벤트를 하는 거구나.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맨날 해주면 좀 무딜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한 번씩 엄청난 게 아니더라도 정말 스케치북 하나 가지고도 사람한테 이런 감동을 줄 수가 있구나.
와이프가 나를 의지하면서 사는 줄 알았는데 내가 와이프를 의지하면서 살았구나라는 걸 더 깨달았고.
이번 진짜 투어는 박, 박시은, 진태현이 서로한테 감동을 주는 투어라고 했지만 박시은한테 진태현이 감동을 주는 투어구나.
아, 너무.
어.
진짜 진짜 감동이 있다.
네, 태현 씨가 저한테 감동을 주는 투어였던 것 같아요.
어, 너무 감동적이야. 아, 진짜 박진감 투어 딱 맞네요.